십오 번. 자, 갑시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칠은 영 이렇게 돼 있고, 두 근에 대해서 그러면 요렇게 출발하는 거야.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니? 여기서
일.
아! 일은 일인데 여기 이가 있어요.
아, 일,
그러니까 얼마? 그렇지, 이분의 일. 알파 베타는 얼마니?
칠.
근데 칠인데.
이분의 칠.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두 근을 뭐로 하라고요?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 마이너스 일을 두 근으로 하래. 자, 해볼까? 알파 마이너스 일과 베타 마이너스 일을 한 번은 더 해봅시다. 두 근을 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의 마이너스 이예요. 이분의 일에서 이를 빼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음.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두 근의 합이야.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곱은 당연히 알파 마이너스 일에 베타 마이너스 일 하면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를 빼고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괜찮죠? 그러면 얘가 얼마냐면 알파 베타가 이분의 칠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잖아. 그러면 이분의 육이에요? 삼입니다. 삼 더하기 일하면 얼마? 사야. 괜찮니? 그래서 새로운 이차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한 다음에 합은 부호 반대로 쓸 거고요. 합은 부호 반대로 쓸 거고요. 곱은 그대로 쓰면 됩니다. 이게 알파 마이너스 일과 베타 마이너스 일을 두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이에요. 근데 x의 제곱의 계수가 얼마라고 했어요?
이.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다 뭐 해주면 답이야?
이 곱해줘.
이 곱해주고 이 곱해주고 이 곱해주면 답인 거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됐죠? 음, 요게 이차 방정식의 작성이라는 거야.
됐습니까? 음. 자, 다음 오백십 번. 근데 이거 오백십 번은 중학교 문제집에도 있지 않냐? 없나? 사라졌나? 자, 뭘 왜 잘못 보는 거야? 그러니까 오백십 번은 천천히 B를 잘못 봤대요. 그러면 A랑 C는 정상으로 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이렇게 푸는 거야. 그랬더니만 곱이 뭐가 된다? A분의 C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이하고 육이래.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C는 무슨 A? 마이너스 십이 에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얘는 제대로 본 거예요. B를 잘못 봤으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 C를 잘못 봤대요. C를 잘못 봤대. 이런. 그럼 뭐는 제대로 본 거야? A랑 B는 제대로 본 거지? 자, 그러면 합을 맞출 수가 있네. 마이너스 A분의 B예요. 어떻게 됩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칠하고 마이너스 이 빼기 루트 칠하고 더하면 얼마? 그렇지. 마이너스 사. 그래서 쓰고 나서 보니까 플러스 플러스네? 그래서 B는 무슨 A? 사 에이라고 이건 제대로 본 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제대로 본 이차 방정식은 에이엑스의 제곱, B를 사 에이라고 본 건 잘 본 거네. C를 마이너스 십이 에이라고 본 것도 잘 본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근데 A가 영일 수가 없죠. 그러니까 A로 다 나눠. 그래서 X는 요거 암산 이 또는 마이너스 육. 계산은 선생님 암산해도 되는 거니까요. 됐습니까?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 어. 요거 되게 유명한 문제니까 꼭 기억합시다. 짠. 답은 마이너스 육이에요. 자, 이 차식의 인수분해. 이게 이제 선생님이 뭐라는 거야? 인수분해 안 되잖아. 에이씨, 안 되는데 왜 자꾸 하라 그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을 인수분해 하래요. 근데 인수분해 안 돼요 했더니만 i가 나와도 돼. 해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clears throat> 어떻게 푼다?
는 영이라고 놓고 푼다는 거야. 그래서 근의 공식으로 구해. 일 플라 마이너스 루트 일의 제곱 빼기 육 이렇게 됩니다. 괜찮습니까? 그래서 두 근이 한 번은 루트 오 아이, 괜찮죠? 마이너스 오예요. 한 번은 루트 오 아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고 나서 정리해서 보니까 x 마이너스 한 다음에 한 번은 뭘 쓰고? 자, 한 번은 뭘 쓰면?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라고 쓰면 인수분해 끝. 원래는 이렇게 능령되어 있는데 원래 없었던 거니까 도로 사라지면 된다, 안 된다? 됩니다. 괜찮습니까? 그래서 얘는 최종적인 답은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오 아이. 요게 인수분해 끝판왕. 됐죠? 억지로 i가 나오게 해도 좋으니까 일 차식의 곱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근의 공식에서 근을 구하라는 거야. 그래서 x 마이너스 띵, x 마이너스 띵 이렇게 쓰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유명한 유형이에요. 음. 요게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선생님이 두 가지를 다 보여줄게. 근데 이제 선생님은 두 번째 방법으로 풀어요. 첫 번째 방법은 약간 귀찮거든? 음. 해볼게요. 자, 오백십칠 번. 여기서부터가 어려울 거야 라고 얘기했던 부분입니다. 자, 갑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는데 더한 게 얼마야? 여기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사실 얼마인지 모르지만 큰 의미는 없어요. 이럴 때에는 비율이니까 x의 제곱이라고 쓸게. 그 다음에 합이 얼마야? 육이니까 육 엑스. 이거 모르면 c라고 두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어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다 나누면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놨어. 그런데 f에 x에다가 뭐 넣으래? 요거 넣으라고 했죠. 아까 이렇게 푼 거야. 이렇게 풀기 싫어가지고 다른 방법을 썼는데 그게 안 돼서. 얘가 뭐인 거야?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육에 사 엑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씨래요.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하, 십이 그리고 이십사 이십사 육, 삼, 십팔. 그래서 얘를 정리해주면 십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십팔 엑스 이십칠 더하기 c 이렇게 됩니다. 그럼 두 근의 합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지? 어떻게 되지? 두 근의 합은? 그렇죠. 요거 분의 요게 답이에요. 부호 반대니까 플러스로 바꾸면 돼. 십육 분의 사십팔이어서 삼이다. 여러분들 헷갈리면 이게 가장 확실하고 쉬운 풀이에요. 이렇게 풀면 됩니다. 됐지? 자, 이게 이해, 이게 뒤에 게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문제 이렇게 풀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 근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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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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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자, 선생님은 어떻게 푸느냐면, 자, 갑니다. 우리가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게 무슨 소리냐면, 그게 무슨 소리냐면, 여기다가 알파를 넣으면 성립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은 x에다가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됩니다. 또 베타도 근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면 성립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알파 더하기 베타는 육이라고 제시되어 있는 거야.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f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의 두 근을 A하고 B라고 둘게. 이거 알파 베타 아니에요. 다른 놈입니다. 음. 그럼 근이라는 것은 뭐냐면 근이라는 것은 뭐냐면 x의 자리에다가 이걸 넣으면 성립해야 돼요. x의 자리에다가 a를 넣으면 성립해야 돼. 그게 근이야. 그치? 그러면 얘가 이것도 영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어? 근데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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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요 자리에 한 번은 얘가 들어가 있고 요 자리에 한 번은 얘가 들어가 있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얘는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어. 그러면 얘는 걔가 아닌 걸 차지하면 돼. 근데 이게 이 말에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럼 그냥 얘 같고 얘 같다고 해도 상관은 없어요, 여러분들. 원래는 알파가 얘일 수도 있지만 그냥 같아도 됩니다. 됐습니까? 다시 한번 요 자리에 알파라고 써져 있던 것 대신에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을 쓴 거잖아요. 그럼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이 알파여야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사 비 마이너스 삼이 베타여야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래놓고서 보니까 더한 게 육이라고 가르쳐줬네? 어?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 대신에 알파의 자리에 뭐 쓰고? 사 의 마이너스 삼. 괜찮니? 베타의 자리에 뭐 쓰고? 사 비 마이너스 삼. 이것도 얼마라는 거야? 육이야 하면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이해됩니까? 요게 하나가 알파고 요게 하나가 베타라는 거야. 그래서 그 두 개를 더했더니만 육이야 하는 거야. 그럼 다 했어요. 사에 a 더하기 b고 얼마예요 얘? 육이 넘어갔으니까 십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띵띵 넘어가서 육 더하기 육. 괜찮아요? 요거 마이너스 육이잖아. 넘어가면 플러스 육. 십이. 됐지? 끝났어. A 더하기 B는 얼마야? 똑같이 나와요, 안 나와요? 똑같이 나오지. 근데 이게 이해가 살짝 어려울 수 있거든. 근데 이해만 되면 저 뒤에 풀이가 훨씬 쉬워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복잡한 식을 근을 그냥 에이비라고 놓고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우리가 뭐 이게 이걸 수도 있고 저걸 수도 있다 생각할 필요 없어. 얘랑 얘랑 같은 거고 얘랑 얘랑 같은 거야. 요렇게 같은 거고 요렇게 같은 거라고 하라고. 근데 요거 더해서 육이잖아. 그러면 요렇게 더해도 얼마야 된다는 거야? 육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A 더하기 B는 끝났다. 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지? 저게 이 노가다를 하는 것보다는 훨씬 간단하게 푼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음. 그래서 요게 유명한 유형이니까 꼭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 다음 문제. <clears throat> 몇 번? 오백이십일 번. 자, 오백이십일 번. 오백이십일 번은 문제가 뭐라고 써져 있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근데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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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이 마이너스 일인 거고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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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이 마이너스 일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치지? 그치지? 그러면 요게 뭐냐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요 x에다가 뭐 넣은 거예요? 한 번은 알파, 한 번은 뭐? 베타. 어? 그럼 뭐야? 얘의 무엇이 두 근이 알파 베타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자, 화이팅! 스트레칭 한번 하고 정신 차려야 돼. 어. 그리고 이게 지금 일부러 히터 안 켜고 있는데 여러분들 살짝 나른하면 어, 그 뭐니? 그 뭐야? 외투. 어, 그건 살짝 어, 벗어놓는 게 낫습니다. 더워요, 그거 입으면. 네. 자, 갑니다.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 이렇게 써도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런데 에프엑스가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라고 또 가르쳐줬잖아. 그러면 끝났네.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놈은 최고차의 계수는 일이니까 쓸 필요 없고 이렇게 써도 되는 거잖아. 그런데 이 식이 이 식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요 식의 두 근이 이렇게 알파 베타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이거 바로 쓸 수 있어요. 얘가 뭐라는 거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괜찮아요? 됐습니까? 어. 그럼 끝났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무엇이 된다? 일만 넘어가면 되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야. 삼을 넣으면 마이너스 육입니다. 됐지? 요거 굉장히 유명한 문제니까 꼭 기억할 수 있도록 합시다. 어, 요거. 요거를 연습해야 됩니다. 이게 아슬아슬한 사람은 그 밑에 있는 문제 두 문제는 풀면 연습이 될 건데 오백이십사 번이 살짝 막힐 거야. 오백이십사 번 많이 고민해보고 질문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넥스트 바로 갈게요. 왜냐면 이건 쉽거든. 이거는 아까 개념으로 할 때 설명은 안 했지만 쉬워 쉬워 쉬워. 중학교 때 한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중학교 때 뭘 했는지 볼게. 자, 중학교 때 뭘 했길래? 이런 거네. 우리가 켤레근이라는 게 있는데, 자, 이런 거야. 에이엑스의 제곱 bx 플러스 c는 영이 있는데 a와 b가 c가 모두 유리수야. 이렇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건 중학교 때 진짜 있어요, 얘는. 근데 한 근이 a 더하기 루트 m 이렇게 쓴 거야. 그럼 더해서도 루트가 사라져야 되고 곱해서도 루트가 사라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다른 한 근이 뭐가 될 수밖에 없다? 루트 쪽의 부호만 반대로 붙일 수밖에 없다. 이해됩니까? 그래야 더해서 a가 사라, m이 사라지고 루트 m이 곱해도 합차 공식이니까 루트 m이 사라집니다. m이 돼버려요. 루트 m이 제곱이니까. 하나가 더 있어. 하나가 더 있어. 제곱 bx 플러스 c는 영인데 이번에는 a랑 b랑 c가 모두 실수야. 이제 허수를 배웠으니까. 음. 근데 한 근이 허수가 나오는 거지. A 더하기 비아이라는 거야. A 더하기 비아이. 근데 더해서도 허수가 사라지고 곱해서도 허수가 사라져야 돼요. 그럼 무조건 다른 한 근은 뭐일 수밖에 없다? 다른 한 근은 무조건 A 마이너스 비아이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네. 그래야 더해서도 i가 사라지고 곱해서도 i가 사라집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괜찮네? 이해됐지? 오케이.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볼게요. 그리고 혹시 만약에 복소수 하다가 시간이 안 되면 괜찮아. 복소수에서 끝내도 돼. 어, 그러면 만약에 복소수에서 끝나면 오늘은 숙제가 딱 오백이십구 번까지입니다. 조금 더 하는 게 좋긴 좋아요. 여기 오늘 여기서 끝나면 살짝 적긴 적습니다. 알겠지? 조금 더 하는 게 낫지만 일단 복소수를 모르고 넘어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복소수를 좀 질문을 받을 거예요. 아시, 아시겠지? 자, 출발. 갑니다. 오백이십오 번.
X의 제곱 a 마이너스 bx 더하기 에이비는 영 이렇게 돼 있는데 에이비가 실수야. 그러면 당연히 얘도 실수고요. 에이비도 실수잖아요. 실수끼리 빼도 실수고요. 실수끼리 곱해도 실수입니다. 됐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근의 한계가 뭐라 그랬어? 삼 더하기 루트 이 아이래. 고민할 필요가 없어. 나머지 근은 뭐가 된다는 거야? 안 가르쳐줘도 맞춰야 된다? i만 부호를 바꿔 쓰면 된다. 요게 켤레근이야. 이유는 뭐? 이유는 무엇? 얘가 뭐기 때문에? 실수이기 때문에. 괜찮습니까? 됐어요? 그럼 끝났잖아. 자, a 마이너스 b는 두 개를 더하면 얼마예요? 날라가요? 날라가서 육! 정신 차려! <laughs> 날라가면 삼 더하기 삼이잖아. 육은 육인데 이건 부호 반대로 해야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자, 그 다음에 A, B는 두 개 곱할 거예요. 삼의 제곱에 빼기 루트 이의 제곱에 i의 제곱. 괜찮지? 네, 그래서 십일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풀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쉽게 구할 수 있다. 얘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서는 에이비를 두 개를 더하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얼마에서? 마이너스 육의 제곱에서 이십이를 더하니까 오십팔 이렇게 풀면 돼요. 됐습니까? 이해됨? 음. 여기까지가 이차 방정식이야. 그래서 지난 시간서부터 해서 쭉 이차 방정식을 공부를 했고 이거에 관련된 문제를 다 풀어보세요. 알겠지? 음. 자, 사실은 우리가 좀